자도화를 깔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워야 됩니다. 내가 지혜로워지면은 이 자도화 파동에 지혜가 실려가지고 상대가 나를 굉장히 똑똑하고 지성인으로 보기 때문에 내가 춤추는 연예인을 하고 있어도 경박하고 딴따라로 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도화가 있는 사람은 지식과 지혜를 많이 길를수록 이것이 내 인생을 윤택하게 해준다. 오도화가 있는 사람은 움직임이 분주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결려되는 게 뭐냐면 예의 예절입니다. 내가 이래저래 움직이면 상대방이 어떻게 봅니까? 저 방정맞네, 예의 없네, 어른 앞에서 얌전히 점잖게 있어야지. 이것이 결려됩니다. 그래서 오도화가 있는 사람은 예의를 갖추고 예를 몸에 배면은 오도화가 모든 사람이 나를 아주 무게 있는 점잖은 사람으로 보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는 극도로 긍정적인 것으로 봐서 나에게 투자도 하고 막 나를 지원해 줍니다. 이 묘도화가 있는 사람은 어떤 마인드로 나를 갖춰야 되냐면은 어지러야 됩니다. 어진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고 내가 어질게 되면은 묘도화가 엄청나게 큰 나무가 한여름에 그 밑에 그늘에 시원한 그늘에 많은 사람을 저절로 끌어들이듯이 그렇게 해줍니다. 내가 어진 사람이 돼 있으면 묘도화가 최상의 인기를 가져다 줍니다. 유도화를 가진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은 밑자고 비슷하죠. 사이브레카 이런 사람들처럼 거짓 의리가 아니고 참된 의, 옳음을 추구하는 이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요, 이 유가 이 칼이라고 치면은 보석칼로 보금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권위가 생기고 많은 사람들을 통솔할 수 있게 되어서 내가 우두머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도화가 가지고 있는 성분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지향을 해가면은 도화살이 나에게 무지한 유명세와 인기와 돈과 명예와 권위를 가져다 준다. 그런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욕망대로 산다. 욕망 속에는 반드시 때가 있죠. 그 때가 나중에 엄청난 불행을 가져다 줍니다.